MVP, 야구선수가 MVP로 뽑히는 것은 인생 최고의 영예라고 할 수 있다. MVP는 Most Valuable Player의 약자이다. 한 경기나 한 팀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올스타전이나 씨즌이 끝났을 때 MVP는 체육관계 기자들의 투표에 의하여 한 사람이 뽑히는 것이다. 투수라고 우선 순위 있는 것도 아니고 홈런을 잘 쳤다고 보장되는 것도 아니다. 누가 그 시리즈에 가장 공헌했다고 인정되느냐가 열쇠이다. 물론 우승을 한 팀에서 거의 후보를 찾게 된다. 그러나 어떤 경우 우승팀은 아니지만 상대팀에 홈런왕이 있다거나 노히트 노런의 성적을 올린 투수가 있다면 투표는 복잡할 수 있다. 그래서 MVP를 뽑는 것은 대통령 투표보다 어렵다고도 한다. 그것도 그럴 것이 선수의 우열을 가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체육관계 기자들의 눈은 정말 예리하다. 많은 기자들은 각각 자기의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야말로 깨끗한 한 표들이다. 이런 면에서 지난날 재일동포 장훈 선수가 MVP를 차지했다는 것은 더욱 훌륭하고 자랑스럽다. 무엇보다 그는 한국 국적을 그냥 가지고 뛰어준 선수다. 일본 선수들이 골탕을 먹이고 일본 관중들의 야유를 받아치며 거칠기로 소문냈던 장훈 선수는 감독의 뜨거운 인정을 받으며 마침내 MVP에 오른다. 팽팽한 올스타 최종전에서 구 회 초 두 개의 안타와 홈런으로 팀의 승리를 안겨주었던 장훈의 이야기는 생각할수록 눈물이 뜨거워진다. 장훈은 말한다. 나는 일류 학교나 일 등한 학생에게 위력을 느껴본 적이 많지 않다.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이라는 말이 아니다. 내가 제일 잘한다는 말도 아니다. 팀의 승리를 위해 경기마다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사람의 가치는 사람마다 다르고 모두가 소중하다. MVP는 팀의 활동과 승리를 대변해준다. MVP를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몇 달을 뜨거운 마당에서 다치지 않고 뛰어준 것만으로도 고맙고 장하다. 나는 혼자 이런 생각을 해보았다. 언제인가 인생의 경주가 다 끝나고 하나님의 상품 수여식이 있을 때 이 많은 크리스찬 선수들 중에 MVP는 누가 될 수 있을까?
바울은 경기장에서 달음질하는 사람은 여럿이지만 상을 타는 사람은 하나라고 하였다. 예수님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리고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고 하셨다. MVP 여러분은 장하고 훌륭합니다. 여러분의 피눈물 같은 땀방울을 더듬어 보면서 응원한 보람을 느낍니다. 부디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